이틀 차.
와, 퇴근이다.
돌아, 돌아.
어머, 그거 키면 나 양전해야 되는데.
아니야.
진짜 요새 잘생긴 남배우가 없다니까? 그러지 않아? 옛날 남배우들이 여배우들이 진짜 진짜.
아, 진짜.
아, 이거 이번 달 내 담당이라고.
아니, 내가 아까 사랑한다고 찍었냐고.
그거 삭제할 거예요. 아, 혜연아.
나도 졸업!
혜연아, 사랑해. 삭제. 네, 예쁘네. 오늘은 석사 오빠 2명 졸업식이어가지고 이제 밑에 다 같이 사진 찍으러 내려가고 있어요.
한 바퀴 돌아요, 언니.
언니의 졸업 위하여.
요밤이한테 줘.
아, 맛있겠다. 나 어제 꿈에 엄마 아빠 나왔다? 나보고 계속 빨리 집에 들어오라고 전화했어.
장난 아니야.
<laughs> 아, 꿈이 아니었나?
네가 이렇게 너무 싫어.
좋아요.
얼굴이 안 나왔어요. 됐어요.
나의 4월도 화이팅하게 엄마 짠해줘. 응! 막 그렇게 맛있진 않은데 되게 건강한 맛이야. 귀 출연해도 돼?
귀?
응.
예뻐?
<laughs>
왜 오늘 기분이 좋은지.
아, 맞아. 엄마 어떡해. 나 콧노래가 절로 나오네. 내가 오늘 기분이 좋은 이유는 어제, 오늘, 내일 3일 학회를 가셨어요. 그래서 학교 안 계신다는 점. 네, 그렇습니다. 근데 낙성대역 괄호, 여기 있다. 강감찬역 이렇게 적혀있는 게 난 너무 신기했어.
참 생각?
어.
내려 올라가서 화이팅!
오늘도 화이팅!
8시 반 다 돼갑니다.
화이팅. 안 돼! 뛰어!
이거.
엄마 거야, 하나는. 응. 엄마 안녕. 빠이, 고마워. 가자.
언니.
어, 예뻐. 네.
언니의 감성. 나 사실 여기 벚꽃 볼 때마다 찍고 싶었는데 나 혼자 다니잖아.
예뻐. 오늘 OOTD.
And coffee? 언니 어떻게 이렇게 야무지게 메리제인까지. 나이스.
근데 그랬으면 내가 포토그래퍼를 했지.
아, 나 진짜 너무 킹받아. 딱 여기 이렇게 핸드폰을 놓고 아령 들고.
너 넣었어?
그래서 여기 이름표 없는데 내 키가 166이잖아?
너 거야?
<laughs> 없어, 잊을 수 없어.
171 어딨어?
<laughs> 170.
171. 171 어딨어?
언니 키 180이잖아.
아니야, 나 171이야.
Hey you.
No, no. 오, 나 잘하는데? 야.
연습 게임, 이거 연습 게임.
아, 그래. 오, 나 잘하는데? 테니스냐고.
언니, 우리 룰을 만들자. 그냥 네트만 넘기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안에서 통통통 몇 번 튀는지 상관없어.
아, 콜?
오케이.
아, 야, 이거 맞아, 이거 맞아, 이거 맞아. 돼, 돼.
아, 잠깐만, 이거.
야, 이거 기술이야. 테크닉이야, 테크닉.
나 이거 영상 다시 돌려본다. 오늘 실험 끝.
오늘 코첼라 가요. <laughs> 영상 좀.
자, 오늘은 서울대 축제 마지막 날이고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궁금해서 한번 찍어봅니다. My girl, my only one friend.
Hi. Hi, I'm sad. 늘 슬퍼. 어? 뭐야? Where? 아, 여기 있는데 소리가 사운드가?
Fucking, fucking scream. 슬픈 언니가 너무 배고파가지고 일단 닭강정 먹으러 왔어요.
I'm sad.
근데 문제는 우리가 술을 먹을 수가 없어. 그래서 술을 밖에서 사와야 되는데 밖에 나가면 또 왔다 갔다 왕복 한 40분 걸리거든요. 닭강정 먹고 나갈 계획.
와, 팔이 왜 이렇게 짧은 걸까?
했던 곳에서 축제하고 있으니까 너무 좋은데? 행복해.
이야, 저 진짜 잘 파. 바로 샤로수길 가서 술 마시러 갑니다. 진짜 춤 너무 잘 춰. 지금 옆에 계심. 어 뭐야? 왜? 어 뭐야? 가장 중요한 가치가 뭐야? 언니 언제 행복한데? 아니야. 어떻게 정성스럽게 팬분한테 밥을 주는지만 알려줘.
아이고, 그냥 말해줄 수 없어요.
그거는 진짜 궁금하잖아. 아니 봐.
포인트로 밥을 이렇게 똑똑 그렇게 안 넣어요. 그러니까 약간 돼지 갈아주고 이렇게 앞으로 자랄 수 있게 이 갈아주는 것 자체를 뭔가 밥을 준다라고 표현을 해서 밥을 주는 줄 아는데.
근데 뭔가 똑똑똑 밥을 줬어.